안녕하세요. 스페이스플래닝 정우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전동 상권에서 새로 만든 호텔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갖고 용전동 상권에 방문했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게 용전동에서 가장 주요 집객시설인 복합터미널이에요. 전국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버스를 다 탈 수 있는 아주 대형 복합터미널이 용전동에 바로 있고요. 여기는 IC와도 가까워요. 대전에 들어오자마자 만나는 동네가 용전동입니다. 그래서 이 상권에는 태생적으로 요식업도 많고 숙박업도 많고 유흥업도 많고 이랬던 이제 동네예요. 근데 예전만큼 그렇게 수요가 많지는 않지만 여기서 주목할 만한 이 상권의 숙박상권의 특징은 저기 반대편에 보이시는 여러 이제 모텔들 촌이 보이실 겁니다. 저 숙박업소들 중에 50% 이상은 시행사에 매각이 됐어요. 그래서 다른 부동산 자산으로 이제 재탄생을 하는 관점으로 이제 봐야 되기 때문에 공급이 많이 줄었다. 근데 수요는 어느 정도 있다. 그러면 이 상권에서는 참신한 기획을 가지고 제대로 된 호텔을 만들었을 때 안정된 운영을 하기에 굉장히 유리한 상권이라고 좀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제가 호텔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면서 저희가 이번에 어떤 호텔 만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전동은 대전에서 가장 큰 대형 복합 터미널이 있다 보니까 출장객 수요들도 많고요. 숙박업소 자체들이 원래 모여있는 촌이다 보니까 이런 숙박업소 이용을 하고 싶은 MZ세대들도 굉장히 많은 그런 동네 중에 하나예요. 사실 기존에 이제 남아있었던 숙박업소들은 워낙 예전에 만들어진 호텔들이기 때문에 지금의 트렌드와 감성을 충분히 담고 있지 못하는 공급이 많거든요. 그래서 MZ세대를 이번에는 좀 더 타깃하는 호텔을 만들어 보면 기존 이 상권에서 학습했던 데이터를 바탕으로 MZ세대들이 환호할 수 있는 그런 호텔들을 만들어 놓는 게 이 상권에서 되게 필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지금 이제 호텔 앞에 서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고벽돌에 파란색 블루 포인트가 인상 깊은 그런 외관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사실 이런 거를 저희 예산 안에서 별로 하지 않아요. 원래 고벽돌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벽돌 그대로 남긴 상태에서 블루 포인트를 확실하게 주어서 참신한 그런 외관 임팩트를 만들었고요. 저희가 컨셉이 용전동 복합터미널 상권에 있는 타임터미널 호텔이에요. 왜 타임터미널인지는 제가 안에 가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호텔로 들어오게 되면 제일 먼저 마주하는 건 저희가 셀프 체크인 할 수 있는 키오스크입니다. 그래서 야간에 운영 효율을 또 지금 극대화시킬 수 있는 셀프 체크인으로 체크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터미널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로비가 익숙치 않으실 거예요. 거의 처음 보시는 로비일 것 같은데 여기가 터미널을 연상시키는 그런 로비입니다. 이동해야 될 때 제일 첫 거치는 관문이 터미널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디로 이동하는 터미널이냐면 시간에 이동을 하는 터미널입니다. 그래서 과거와 저희가 미래를 잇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 봤고요. 로비는 일단 과거예요. 과거에서 미래로 갈 거니까 객실 쪽이 이제 미래입니다. 시애틀의 느낌이 나면서도 터미널을 같이 담아서 이 공간을 만들어 보자입니다. 근데 왜 시애틀이냐면 대전과 사실 시애틀은 자매결연을 맺은 도시예요. 대전에는 시애틀 공원이 있고요. 시애틀에는 대전공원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되게 끈끈하고 그 둘을 잇는 또 매개체 중에 하나가 두 군데 다 세계적인 박람회를 했었던 엑스포가 열렸었던 그런 이제 도시입니다. 건축물로서도 공통점을 좀 찾아볼 수 있는데요. 시애틀에는 세계박람회 당시에 62년도에 만들어진 스페이스 니들이라는 건축물이 있고요. 대전 박람회를 할 때 대전에서 있었던 건물인 엑스포타워가 두 개가 되게 유사하게 생겼어요. 엑스포에서의 컨셉은 첨단 미래 과학들을 소개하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미래라는 컨셉들을 객실에서 좀 느끼게 해보고 과거라는 컨셉들을 로비에서 좀 느껴볼 수 있게 하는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막 이런 여러 가지 재밌는 스토리들을 호텔에 엮었다 보면은 이런 것들이 직관적으로 소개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가장 직관적인 거는 저희가 이렇게 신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로비에 보시면 이렇게 저희 호텔은 어떤 호텔이고 이 호텔의 스토리텔링은 어떤 의미를 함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신문으로 이렇게 시작해서 누구든 가져가서 편하게 이 호텔에 대해서 더 깊게 경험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보드게임 같은 것도 언제든 이제 즐겨볼 수가 있고요. 이것도 약간 아날로직하잖아요. 디지털로 왔을 때 가장 아날로직한 저희가 전유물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laughs> 플레이스테이션 1이에요. 이건 정말 이거 제가 초등학교 때 이제 즐겼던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아, 과거의 그런 추억들을 상기시켜 볼 수 있는 컨텐츠가 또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터미널이면 뭔가 이동하기 전에 대기 시간이 많이 있잖아요. 편하게 저는 로비에서 대기할 수 있는 이번에는 공간을 만들어 보자 했었던 게 가장 많이 좀 고려했었던 요소입니다. 그 다음에 이 호텔을 즐기면서 재미있었다면 누구나 응모할 수 있는 저희가 복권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늑 로또인데요. 여기서 실제로 저희가 동전으로 하나 로또를 긁어보겠습니다. 네, 3등이 나왔습니다. <laughs> 3등이면 늦은 퇴실권이에요. 전 이 호텔에 들어와서 후기를 남기면 1시간 늦게 퇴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결제를 했다면은 저는 퇴실 시간 1시간 늦출 수 있는 거에 당첨이 됐습니다. 네, 이쪽으로 와보시면 갑자기 우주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과거와 미래를 이어버리겠다라고 했잖아요. 과거와 이 미래로 가는 딱 길목에 저희 실제 우주복을 이렇게 놨고요. 게스트는 누구나 이거를 대여할 수 있어요, 무상으로. 그래서 이거 입고 사진 찍어볼 수 있고 하는 재밌는 경험들을 또 넣어두었습니다. 객실로 한번 올라와 보실까요?
네, 엘리베이터를 내리면 이제 복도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대전과 시애틀을 잇다 보니까 미국에 있는 약간의 레트로 감성으로 복도 공용도까지는 저희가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요. 미국식의 그런 레트로풍의 복도를 지나서 객실을 열게 되면 또 반전의 컬러들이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네, 공간이 되게 재밌죠? 들어왔을 때 정면에 보이는 이런 데드 스페이스 공간이 선천적으로 원래 있었어요. 저희가 별도의 시공비를 들이지 않고 책 읽는 공간으로 만들자예요. 그래서 여기는 도서존입니다. 독서를 할 수 있는 일부 존이 있고, 여기부터 이제 정상적인 저희가 호텔 크기의 객실이 나오게 됩니다. 객실 되게 재밌죠? 약간 미래지향적인 요소를 섞었대 저희가 우주라는 어떤 미래를 연상시키는 그런 컨셉들을 좀 넣어보고 싶었어요. 지금 의자들도 보시면 시중에서 일반적인 호텔에서 많이 보실 수 없었던 그런 가구들이실 거예요. 이거를 사실 어떻게 갖고 왔냐면 파주에 있는 빈티지 가구 창고 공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서 직접 저희 팀원들하고 가갖고 트럭으로 실어왔어요. 그래서 <laughs> 이건 손품이나 발품을 안 팔면 찾을 수 없는 그런 유니크한 빈티지 아이템을 넣어놓게 되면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에 열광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어떤 노력이 저희를 배신하지 않을 거다라는 좀 의지로 좀 만들어낸 이번에 가구 플랜이 좀 있고요.
뭔가 이번에 공간은 기존의 공간의 구조를 최대한 살리면서 MZ의 그런 컨셉들을 잘 녹여낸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그렇게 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렇죠. 저는 기존의 구조가 무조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누군가의 고민을 통해서 그 구조가 나온 거기 때문에 그 구조를 저희가 하고자 하는 기획에 잘 반영한다면은 추가적인 불필요한 구조 변경 공사비를 아끼고 고객이 좋아할 수 있는 거에 예산을 투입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돈을 쓰는 영역은 저렇게 채광이 환하게 보이는 전체 창틀을 교체한다거나 약간은 보기 싫을 수 있는 이런 벽걸이 에어컨들을 간단한 목공사를 통해서 가려주는 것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 공간의 디테일을 조금 더 높이면서도 가성비 있게 시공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판단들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어떤 빈티지 가구들도 사실 저렴하진 않아요. 근데 이런 것들의 취향이 있는 분들은 와, 이런 가구 여기 있어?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거든요. 그래서 투자에 대한 확신이 있는 컨텐츠에는 좀 용기 있게 투자할 줄도 아는 그런 어떤 사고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여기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요. 우리 투숙 고객들은 여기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침대는 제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좋은 침대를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사실 제가 직접 만든 침대인데 좋은 침대와 직접 저희가 만든 침구, 이거는 경추보호 베개예요. 잠자는 퀄리티를 높여줄 수 있는 거에는 예산을 많이 쓰는 것도 뭐 중요하겠지만 철저하게 이 고객이 느끼는 촉감 이런 것들을 최우선시해서 뭔가 아이템들을 선정해 하셔야 되는 거, 그것들이 결국 우리 단골을 만들어 줄 겁니다.
여기는 무비 룸입니다. 저희 이번 무비 룸은 편하게 다이닝을 즐길 수 있으면서 영화도 그렇게 즐길 수 있게 하는 거, 거기에다가 저희 호텔의 컨셉들이 좀 담겨서 미래지향적으로 보이는 이런 가구들과 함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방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스크린을 별도로 두지 않고요, 최대한 큰 크기로 영화를 볼 수 있게 하는데 집중하자 해서 저희가 벽에다가 특수 페인트 도장을 해가지고 이 벽면 자체를 그냥 스크린으로 하는 그런 형태로 했기 때문에 훨씬 큰 스케일감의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호텔들 보시면 이렇게 배관이 지나가는 비트 자리이거나 아니면 기둥이 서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약간의 데드 스페이스들이 가끔 존재할 수 있어요, 객실 안에도. 그래서 이런 어떤 공간 자체에는 요 정도 남은 데들을 그냥 비워놓게 되면은 그냥 엉성한 좀 레이아웃이 될 텐데, 객실에서 불멍을 좀 하는 그런 경험을 좀 해볼 수 있게 하는 컨텐츠를 넣어보자 해갖고 간단하게 이렇게 좀 제작을 해봤고요. 요즘 객실에 들어오면 이런 방들 같은 경우에 또 사진 촬영 많이 할 거잖아요. 그럴 때 이제 사진 하나 더 찍을 수 있는 요소들이 되기도 하고요. 이런 것들이 오히려 온라인에 전파가 되면서 이 호텔의 이미지를 만들어주고 더 많은 사람들이 호텔로 찾아오게 해서 매출에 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소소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침실로 이동하는 이런 공간을 지나오면 저희가 기존에 이제 객실에서 보는 편안한 어떤 침실, 기본에 굉장히 충실한 이런 침실이 나오게 되고요. 이 방 또한 저희가 보여드리는 여러 방들과 동일한 어떤 매뉴얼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편하게 휴식하는 거에 완전 초점을 맞춘 그런 어떤 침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컨셉이 조금 강하고 재미난 컨셉들이 막 여러 가지가 즐비되어 있는 호텔을 기획할 때 가장 중요시해야 되는 점은 이 공간의 본질이 무엇이냐를 잊지 않아야 된다는 점입니다. 호텔에서는 최대한 고객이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게 하는 휴식 경험이 가장 중요시되어야 되는 고객 경험이기 때문에 이 침실 자체에는 여러 가지 컨셉이나 색을 섞어서 혼란하게 하는 것보다는 잘 만들어진 매뉴얼 자체를 잘 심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는 공간 자체는 저희는 거의 동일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공간도 들어와 보면 이렇게 거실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작게나마 만들어 놨어요. 여기서 편하게 좀 대화를 해볼 수 있고, 빈티지 가구들을 평소에는 접하기 어려웠지만 한번 만져보고 실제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데에 가치를 좀 둔 객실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저희가 호텔 지금 안에 있는 방들을 이렇게 보여드릴 때 빈티지 가구 샵에서 전부 다 저희가 갖고 왔다라고 했잖아요. categorizing을 저희는 컬러로 했어요. 그래서 레드 컬러도 있고 그린 컬러도 있고 옐로우 컬러도 있고, 이 방 같은 경우는 블루 컬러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가구들의 컬러감이 확 튀어주잖아요. 저희는 대부분 깔끔하게 정리하는데 색을 하나 통 넣어가지고 강조를 해주는 그런 기법들을 좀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 이유가 온라인에서 우리가 선택돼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온라인에서 많은 클릭수를 발생시키려면은 뭔가 시각적으로 자극이 되는 임팩트가 있어야 되고, 보통 그런 임팩트는 주변이 굉장히 깨끗한데 뭐가 하나 튀었을 때 더 잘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요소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저희가 VMD 과정을 할 때는 신경을 좀 쓰는 편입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더 아늑하게 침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객실의 스케일이 허용하는 안에서 가장 큰 사이즈는 65인치로 봤기 때문에 모든 침대 앞에는 사실 65인치 TV가 저렇게 있습니다.
타임터미널 호텔에는 터미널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 상권의 특징에 맞게 트윈 룸들도 일부 이렇게 마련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작지만 이런 공간이 있고 이런 방에는 좀 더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넣어두었습니다. 이게 바로 침대의 옆에 있는 공간에 저희가 컨텐츠 공간을 마련을 해둔 겁니다. 이 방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컨텐츠들이 보이죠. 편하게 앉아서 영화를 볼 수도 있고 불멍을 즐길 수 있는 포토존이 될 수도 있고, 가장 무엇보다 이 방에선 LP를 직접 들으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LP zoning에 저희가 좀 더 강화하고 싶었던 거는 원하는 취향의 음악을 최대한 많이 저희가 배치를 해두고 그 취향에 맞게끔 자유롭게 음악을 들을 수 있게 하는 경험을 제공해 주는 게 저희의 포인트였어요. 숙박 공간에서 음악과 휴식은 굉장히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 블루투스 스피커 같은 것들은 많이 이제 넣어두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음악의 취향의 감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런 LP 컨텐츠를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은 어떤 전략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런 컨텐츠들을 두면 사실 그 게스트들이 여러 가지 이제 온라인 플랫폼이나 온라인상에 이 객실을 이용해 봤을 때 후기들을 남겨둡니다. 그럼 그 후기들은 사실 뭐가 되냐면 고객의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걸 기반으로 부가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뭐를 업데이트하고 어떤 걸 보완해 갖고 더 고객들이 이 컨텐츠를 만끽할 수 있는 공간으로 디벨롭을 계속하는 거, 그게 운영상에서 또 필요한 공간 관리 방법입니다. 오늘은 제가 타임터미널 호텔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곳곳을 좀 돌아다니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뭐 이미 입실 시간이 돼가지고 차들이 꽉 차고 있는데, 오늘 이제 타임터미널 호텔의 핵심은 온라인 예약 수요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으로 검증된 상권에서 MZ세대를 좀 잡아보는 거를 주 타겟으로 하는 그런 컨셉이 있는 호텔이잖아요. 이런 어떤 플레이는 사실 모든 상권에 적용하기는 무리일 수 있으나, 이런 상권에서 저희가 이런 컨셉을 만들어 보는 것은 마치 이제 블루오션에서 새로운 경쟁을 좀 해보는 시도와도 비슷하다고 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반 숙박업, 즉 모텔들이 리모델링 될 때는 보통 이렇게 컨셉을 가지고 리모델링 되기보다는 기능적인 어떤 회복을 위한 디자인과 리모델링이 보통은 되어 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독특한 컨셉으로 MZ세대의 강력한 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호텔은 그 나름의 또 매출의 특성과 폭발력을 가질 수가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오늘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대전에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그 호텔로 찾아뵙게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또 영상 잘 만들어가지고 새로운 호텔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h, I fell in an instant. Took but moments to see that she was all.